네, 안녕하세요. 맹꽁입니다. 티비엔의 윤식당이 뒤늦게 오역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유럽에 숨겨진 휴양지로 알려진 스페인 테네리페 섬에서 윤식당을 촬영했을 때의 논란인데요. 이곳은 따뜻한 기후와 에메랄드빛 바다, 새하얀 모래와 싱그러운 산, 아름다운 휴양지, 가장 예쁜 마을 가라치코입니다. 이곳은 화산 폭발의 영향으로 독특한 자연 풍경을 가지고 있는 섬입니다. 여기서 오역 논란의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윤식당 왜곡 주장방송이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왔습니다. 배우 이서진의 인종차별 당하는 걸 외모 칭찬으로 내보낸 장면들인데요. 문제가 된 이 장면은 서빙하는 이서진을 본 외국인들이 하는 말입니다. 이 영상의 한 독일 남성은 같이 동행한 여성과 이야기를 합니다. 마침 이서진이 지나갔고 해당 방송에서 자막에는 여기 잘생긴 한국 남자가 있네? 라고 자막이 나왔고, 이 자막을 본 독일 유학생이라 밝히면서 이 독일 유학생은 제가 독일에서 유학을 하고 있는데요. 이분이 이서진 씨 보고 게이라고 한 거예요. 잘생긴 한국 남자가 있네가 아니라 게이라는 거예요. 잘생겼다고 안 했는데 왜 그렇게 나가죠? 이렇게 방송에는 잘생겼다고 번역을 해서 자막을 내보냈다는 것이죠. 유학생이 다시 여기 게이 한국 남자들이 있네 라고 한 게, 아니 어떻게 잘생긴 한국 남자로 번역이 될 수가 있죠? 독일 유학생활 하는 중인데요. 흔히 겪는 인종차별들을 이런 식으로 보니 정말 더 화가 나네요. 제 눈에는 그냥 비아냥거리는 걸로밖에 안 보여요. 저거 유머 아닙니다. 유머 아니라고요. 해도 되겠다 싶으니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몰라서 자막을 저렇게 잘못 나가는 게 아니라, 몰라서가 아니라 알면서도 해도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나간다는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저거 유머 아닙니다. 그리고 이건 국민들 시청자들을 우롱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다른 네티즌은 이 독일 아저씨 잘생긴 남자가 아니고 게이 한국 남자들이라고 하시네요. 잘생겼다고 하지 않고 게이 한국인 두 명이라고 욕한 거예요. 욕이요, 욕, 욕. 또 독일 스위스 커플은 이서진을 향해서 저 남자는 혼혈일 거야 라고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합니다. 무의식 중에 아시아인은 못생겼으니까 잘생긴 이서진은 혼혈일 거야 하고 단정을 한 것인데요. 또 독일 커플은 대놓고 게이 한국 남자 둘이라고 인종차별을 합니다. 이런 혼혈일 거야 라는 발언은 인종차별 발언이라 합니다. 이러한 논란들이 있고 네티즌들은 방송 나가는 거 알면서 저 따위로 말하는 거면 아시아인을 얼마나 무시했다는 거냐. 또 다른 네티즌은 독일 사람들 영국보다 심한 것 같아. 그래, 나름 우리나라도 선진국인데 동양인이라고 개무시하나? 주작까지 할 정도로 백인한테 인정받고 싶어서 목이 말랐나? 그러면 저라는 열등감이 채워져? 자막을 어떻게 맘대로 바꿔? 뭔 생각하면서 바꾼 건지 정말 궁금하네. 인종차별보다 더 짜증나는 게 일반인들이 외국어 못 알아들으니까 방송사들이 주작 번역하는 거 아니야? 참, 허허. 대놓고 우롱하는 느낌? 이러한 말들로 네티즌들이 서로 비판의 말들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동양인을 비하한 외국인에 대한 비난을 표시하는 반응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서진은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해서 그런지 아시아인은 못생겼다. 그런데 이서진은 잘생겼다. 그래서 혼혈이다 라는 외모의 편견을 둔 인종차별적인 면들. 최근 서구에서는 아시아인이 대상 범죄가 기승을 부리면서 오역 문제가 더욱 민감하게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상과 네티즌들의 댓글 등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고 오역 논란이 거세지자 티비엔 측은 이에 대한 입장과 해명은 내놓지 않고 해당 내용이 담긴 영상을 슬그머니 삭제를 싹 했습니다. 방송 중에 나가는 자막 글들을 보면 정말 잘못 번역이 되는 경우가 한두 군데가 아니고 여러 군데서 비슷한 글들을 넣어서 번역이 잘못됐다는 지적과 혹시 제작진에서 의도적으로 글을 그렇게 내보내지 않았나라는 생각들이 들곤 합니다. 인종차별이 외모 칭찬으로, 대부분 많은 분들이 독일어를 잘 모르다 보니 이러한 이유로 왜곡하는, 우롱하는 건 아닌지요. 우리 사회가 외국인이 바라보는 우리나라에 대해 지나치게 신경 쓰고 있다는 인상이 정말 강하게 보이는데요. 같은 사안도 외국인이 좋게 평가하면 더 높은 가치를 매기는 식이다라는 평가가 나오기도 합니다. 외국에 나가서 많은 예능들로 한국의 것을 알린다기보다는 자랑거리와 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하는 경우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외국에 갈 때는 우리 것에 대해서 자랑거리라든가 알릴 것을 알려야 되는데 우리가 거꾸로 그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려고 돋보이게 하려고 그렇게 분위기를 만든다는 겁니다. 동북공정에는 아무 말도 그리고 아무런 대응도 못하면서 우리 국민들이 국뽕에, 대한민국이 국뽕에 많은 방송들 자체가 주작인 듯 싶어 티비 켜고 얼굴 돌리게 되고 부정하게부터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국뽕이란 말은 국가에 대해 과도하게 애착을 갖고 도취해 있는 것을 비꼬는 형태의 신조어입니다. 즉, 국가와 히로뽕의 합성어로 국가가 잘 나가는 맛에 중복된 뜻입니다. 너도 나도 유행처럼 좋아해 주니까 그걸 비꼬기 위해 국뽕에 빠졌구만 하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 또 반대로 좋은 의미로는 아, 국뽕에 취한다. 나라가 잘 나가는 분위기. 예를 들어서 손흥민이 골대에 골을 넣었을 때 그 칭찬을 좋은 표현으로 보면 손흥민 국뽕 오지네. 어이 주모, 국뽕 한 그릇 주소. 나쁜 표현에는 또 시발 국뽕 오지게 들어가네. 국뽕에 빠져서 정신 못 차린다 라는 그런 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